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의 말씀인데 이 십 장은 파송설교로 유명합니다. 열두 제자를 선택하시고 열두 제자를 둘씩 짝지어 보내시며 복음을 전파하라고, 그리고 질병에 걸린 자들, 그리고 더러운 귀신을, 귀신에 걸린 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그리고 모든 병을 고쳐주시는 권능을 주시면서 나아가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파송하시는 장이 십 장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들고 나가는 모든 자들이 겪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고 계시는 거지요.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이 복음을 들고 가는 그 제자들을 어떻게 대할지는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다, 종이 상전보다 높지 못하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지요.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겠느냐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을 바알세불이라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면 하물며 그 제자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이미 산상수훈에서 팔 복 가운데 마지막 여덟 번째 복에 말씀하셨습니다. 나로 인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했고 바로 천국이 그들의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지요.
이미 복음을 들고, 들고 나가고 또 예수를 믿고 있는 인생들 가운데는 세상에서 핍박이 예고된 인생임을 알려주고 계시는 거지요. 왜 그럴까요? 이미 천국 복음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사는 사람은 세상의 원리로 사는 사람과 같지 않습니다. 세상은 자신들과 같이 똑같이 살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이 세상의 원리가 아니라 이 세상이 사람들의 생각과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그 말씀의 가치관대로 사는 사람들은 분명히 드러날 수밖에 없고 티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그들을 다 세상과 같은 이치에 맞게끔 만들려고 위협도 하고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듯 그런 박해들을 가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 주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감추인 것이 다 드러나게 되어져 있고 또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지요. 우리가 복음을 믿고 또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살아가면 숨길 수 없습니다. 감출 수 없습니다. 다 드러나게 되어져 있다라는 거지요. 자, 그러면서 무엇을 두려워해야 될지, 진짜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하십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지요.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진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지요. 세상은 우리의 육을 뭐 죽일 수는 있지만 영은 죽이, 죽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육은 점점 쇠폐해가고 어, 점점 약해져 갈지 모르지만 우리의 영은 그렇지 않지요. 우리의 영을 어찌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영과 육을 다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분이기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음을 우리, 우리 주님은 이야기해 주고 계시는 거지요. 우리가 이 땅에 있지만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무엇을 말씀하냐 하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그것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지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참새 두 마리, 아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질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사계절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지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고 지금도 모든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세밀하시고 섬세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매일 머리털이 빠지는 것, 또 새로 나는 것 우리도 파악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까지 다 알고 계시는 분이다라는 거지요. 모르는 것이 없으시다라는 거지요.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지요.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 주셨기에 우리는 참새보다 더 귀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그러니 너희가 복음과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너희가 걱정하거나 또 너희가 받는 고난 때문에 괴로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이고 또 너희가 당하는 그 고난과 그 고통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그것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거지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시인하는 인생을 살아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다 라는 거지요. 우리는 어느 곳을 가든지 우리 주님을 시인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시인하는, 시인하는 인생이 뭘까요? 어디 가나 나 예수 믿는 사람이요, 나 예수 믿는 사람이요 라고 말하는 것이 시인하는 걸까요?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주님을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시인할 수 있는 사람이 될까요? 사람 앞에서 시인한다는 것, 그것은 곧 복음으로 사는 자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입술로만 그렇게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시인하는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 곳을 가든지 우리가 식기도를 하고 예수를 믿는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 일부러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의 삶 가운데 주님을 섬기는 그 모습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 그것 자체가 우리 주님을 시인하는 모습이지요. 행여나 다른 사람들의 많은 눈길 가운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의 모습을 주춤거리거나 드러내기를 꺼려한다면 그것은 주님을 온전히 시인하는 모습이 되지 않겠지요. 우리가 평상시 기도하는 모습이나 또 예수님을 믿는 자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누구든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고 시인하는 그 모습을 어디에서나 드러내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는 자들은 숨길 수 있는 사람들이 못 됩니다. 어느 곳을 가든지 자기가 예수 믿는 그 모습을 소금과 같이 빛과 같이 맛을 내고 또 빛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자, 예수를 시인하는 모습은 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시인한다는 것은 나를 부인한다라는 말로도 대체할 수 있지요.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것은 곧 자기를 부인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게 뭘까요? 내 성격을 부인하는 거지요. 내 기질을 부인하고요. 내 성과를 부인하고요. 내 가치관을 부인하고요. 내 생각 자체를 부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가치관, 말씀의 가치관, 또 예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을 시인하는 거지요. 여러분, 예수님을 시인하는 삶, 그것이 곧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시인하는 삶을 살게 되면 당연히 세상은 그것을 원하지 않고 그 소금 맛을, 맛을 없애려 하고 그 빛을 꺼버리려고 하겠지요. 그래서 오는 것이 고난이고 박해입니다. 그렇다면 그 박해는 오히려 우리한테는 복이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왜요? 그것이 우리가 천국으로 가는 천국 백성임을 드러내 보이는 가장 중요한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인하는 삶을 사는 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거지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정말 무서운 말씀이지요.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 주님을 부인하는 삶을 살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님을 부인하지 않는 삶, 부인하는 삶이 뭐라고요? 거꾸로 나를 시인하는 삶입니다. 내 성깔대로, 내 기질대로, 내 생각대로, 내 가치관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나를 시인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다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면 이제 주인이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그렇게 주와 동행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시인하며 주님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 보일 수 있는 주의 백성이 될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째려보고 또 손가락질 한다 할지라도 당연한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경외함으로 그 손가락질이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감사하고 나의 모든 것 주께 있음을 고백하고 주님을 시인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를 따르며 믿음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시인하는 삶이 진정한 믿음의 삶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다른 것에 우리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 것에 관심을 갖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고 또한 주님을 인정하는 삶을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 오늘 하루도 주님을 드러내는 삶, 주님을 시인하는 삶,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의 또한 제자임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를 부인하고 예수를 시인하는 삶, 그래서 내 생각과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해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